예, 오늘은 이차전지 좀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. 어, 어제 이제 테슬라가 매출액이 예상보다 좀 떨어졌다고 해가지고, 어, 급락이 좀 나왔고, 반면에 이제 삼성에스디아이와 에코프로비엠이 또, 어, 급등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육 점 사 퍼센트 올라갔고요. 그 다음에 에코프로비엠 보시면은 예, 사 점 삼 퍼센트 정도 올라왔습니다. 어, 그리고 테슬라도 지금 보시면은, 어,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육 점 육 퍼센트 이제 하락을 한 그런 상황입니다. 어떻게 보면은 아이러니합니다. 이게 아이러니하고요. 또 하나는 뭐 작년 뉴스지만은 제네시스가 이제 이천이십오 년까지 전기차만 생산한다 라는, 이천이십오 년도부터는 전기차만 생산한다 이런 뉴스도 있고요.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앞으로 이 시장이 어떻게 될지 참 궁금합니다. 그러니까, 어, 또 어제도 뉴스 보시면은 그 충전하고 있던, 어, 지하주차장에 충전하고 있던 어, 자동차, 그 전기 자동차가 불이 나면서 또 안 좋은 뉴스가 또 나왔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종합해서 봤을 때 이 정말 고냐 스톱이냐, 이거는 어떤 기업의 어떤 기업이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가지고 이 사회적인 그런 합일점, 그리고 정부의 정책, 이런 것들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 이 사업 자체가 한 방향으로만 가기 때문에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이차전지 같은 경우가 주력이 이제 자동차 쪽으로만 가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어떻게 보면 어플리케이션 자체가 하나로밖에 이제 수렴을 안, 하, 안 하는 것이 가장 큰 리스크 중에 하나고, 어, 뭐 다른 것들은 이제 화학회사들이나 일반적인 뭐 제조업 하시는 분들은 그거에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이 있기 때문에 그나마 뭐 괜찮거든요. 예를 들어서 반도체가 컴퓨터에만 들어간다라고 하면은, 어, 상당히 이제 리스크가 크죠. 근데 그게 아니라 지금은 이제 어플리케이션이 다 완전 다, 다양하게 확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 차 산업의 뭐 핵심 소재다, 소재다 이렇게도 말하기도 합니다. 어쨌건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은, 오늘 이제 뉴스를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에코프로비엠과 삼성SDI 최대 규모의 양극, 양극 소재 생산 준공입니다. 준공식을 했다, 이 내용인데, 여기 보시면은 예, 합해서 총 구만 톤 생산이 가능하고요. 그래서 일 분기 가동을 하고, 어, 하이니켈 전량 삼성SDI 납품 예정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, 어, 이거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뭐 scale-up이나 기존 것들을 더 잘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여기서 이제, 어, 가동률이 더 올라가게 되면은 영업이익이 더 잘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물론 잘 나온 만큼 앞으로 이제 그 전기차 시장에서의 경쟁, 배터리 경쟁이 또, 이, 또 심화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, 어, 좀 더 우, 그 규모의 경제를 좀 먼저 선도하고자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. 어쩌면 이런 내용은 많은 분들이 여기 준, 준공을 하는 거에 대해서 많은 어, 협력사들이 참여를 하고 임원진들이 참여를 했기 때문에 이 사실은 많이 알고 있는 사실이고, 그 내용들을 빌미로 인해 가지고 주가가 이제 반등을 줬습니다. 근데 삼성SDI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대량 거래가 나왔다는 점이 어, 장점 중에 하나고요. 제가 좀 여러분들에게 좀 이렇게 서로 이제 discussion을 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, 과연 이 전기차 시장이 맞다면은 go해야 되는데, 그죠? go해야 되는데 지금 현 시점에서 어, 이제는 소재 기업을 go를 할 것이냐, 아니면은 그 배터리 만드는 회사를 go를 할 것이냐, 여기에 좀 어, 상당히 좀 중요한 화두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, 그 다음에 전고체 배터리가 어떻게 누가 먼저 잘 될 것이냐, 그것도 화두가 되고, 그 다음에 같은 무게 대비 얼마나 고효율을 낼 것이냐, 이것도 가장 포인트가 아닌가 싶습니다. 일단은 정부의 정책과 방향 자체가 어, 전기차 쪽으로 좀 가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. 근데 이게 또 한순간에 또 어, 뒤집어질 수 있는 어, 시장 체인저가 또 나오게 되면은 어, 상당히 좀 리스크가 있다고 저는 봐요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현재 상태가 어, 대한민국 시장도 그렇고 전 세계 시장에서도 아직 전기차의 보급률이 낮기 때문에 어, 지금 비싼가 라고 할지 모르겠지만은 아직은 비싸지 않다 좀 생각이 들고, 물론 다른 제조업 대비 이제 멀티플이 상당히 낮지만은 그 낮은 거 대비 어, 시너지나 퍼포먼스나 기대치를 봤을 때는 또 괜찮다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어떻게 보냐면은 이차전지는 또 한 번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반드시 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, 그 기회를 사실 놓치지 말아야 된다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기존에 보유하지 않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떨어져라 떨어져라 좀 기대를 할 필요가 있고, 또 하나 이제 이거를 좀 이제 반도체랑 좀 연관해서 말씀드려보면은 시장에 지금 돈이 없기 때문에 아직도 지금 그 흐름이 살아있는 것이 이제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들이죠. 그래서 포스코케미칼도 보시면은 신고가를 계속 어, 역사적 신고가를 가-, 달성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좀 하고 있기 때문에, 여기서 한번 이제 조정이 받거나 빠그러지면은 그 돈이 이제 딴 데로 흐른단 말이죠. 배당 주는 종목, 싼 종목 이런 걸 흘립니다. 근데 아직까지는 사실 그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 아직 시-, 설비 투자도 많이 해야 되고 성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배당에 대한 내용들은 기대하면 좀, 어, 그건 너무 오버다 생각이 들어서, 우리가 지금 가져야 될 좀 생각은 지금 코스피 이천이백 포인트 상황에서, 코-, 코스닥 육, 육백칠십 포인트 상황에서 우리가 가져야 될 사-, 자세는 어, 저는 이제 두 가지로 봅니다. 소재 기업도 소재 기업이지만 반드시 배터리 기업도 반드시 어, 같이 물고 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, 그리고 그 전기차를 판매하는 기업은 어떻게 보면은 완전한 제조업에 불과할 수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나중에 뭐 시간이 지나가지고 어, 배터리 만드는 것도 그렇고, 그게 또 언제는 또 제조업으로 바뀔 수가 있고, 그리고 차량 만드는 것도 이제 완전 제조업이 기술력보다는 좀 더 제조업에 가까운 것들로 어, 되고, 누구나 만들 수 있는 그런 또 회사가 되고, 그러다 보면은 결국에는 어, 인공지능, 그리고 자율주행, 그리고 안테나 이런 위주로 또, 어, 흐름이 흘러가면서 또 멀티플을 높게 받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-, 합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는 아직 그 고 멀티플을 받았기 때문에 제가 판단했을 때는 좀 더, 어, 떨어졌을 때, 좀 더, 어, 힘들었을 때, 기존 주주분들이 좀 더 고통스러웠을 때, 어, 매수의 기회가 있고, 그 매수의 기회는 대부분의 사람들이, 어, 전기차를 이제 보유하게 되고, 그리고, 어, 여기저기 이제 충전소들이 많이 생기게 되고, 충전 속도도 빨라지게 되고, 키로수도, 어, 휘발유 못지않은 키로수를, 어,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배터리가 나오고, 이런 수준이 됐을 때 이미 주가는 고점이 되고, 그때부터는 제조업으로, 어, 몰락할 수밖에 없다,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그 사이에 이제 과도기이기 때문에, 어, 물론 이제 제가 리뷰를 드리면서 과거에 좀, 어, 약간 부정적인 그 멀티플 너무 과도하게 받았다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지만은, 이전에 이제 포스코 케미칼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가야 되냐 말아야 되냐라는 그 관점에서 봤을 때는 고가 맞는데, 일단 기존에 내가 신규 투자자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주식시장에 지금 새롭게 그 자본금을 가지고 들어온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조금, 어, 리스크적인 측면이 있다라고 판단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점 참조하시고요. 어쨌건 제가 좀 두서없이 좀 말씀을 드렸지만은 포인트는 지금은 아직 과도기 단계이고, 어, 주가가 더 폭락을 했을 때 그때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, 어, 그 관점에서 테슬라를 내가 더 매집을 해야겠다라고, 어, 생각을 해보면은 지금 너무 고환율이기 때문에 그러지도 못한 상황이고, 그리고 기존에 보유하고 있는 주, 주주분들도, 어, 테슬라로 돈을 번 것보다는 그 원, 원달러 그 환차익으로 인해서 돈을 지금 십 퍼센트나 십오 퍼센트 정도 벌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는, 어, 지금은 조금 움츠려서, 어, 소재 기업 하나, 그 다음에 배터리 기업 하나 이렇게 매수를 해서 조금 더 내가, 어, 일상생활에서 전기차 너무 많이 보였을 때 그때는 아, 지금은 이 정도 멀티플을 받을 것이 아니라 아, 제조업의 멀티플을 받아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그때 정리를 해보는 그런 어, 장기적인 좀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. 그래서 어쨌건 이 점 참조하시고요. 어쨌건 기존 주주분들은 기분 좋은 일이니까 음, 어, 정말 축하드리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포스코케미칼, 삼성SDI, 에코프로비엠 다 좋고, 어, 뭐 엘지 지금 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 상당히 괜찮죠. 이제 보시면은 연기금도 막 사고 있고, 그래서 어, 그나마 좀 엄청 선방을 한 것 같아요. 이런 거 보면은. 그래서 인생 새옹지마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어쨌건 어, 이차전지 갖고 계시지 않으신 분들은 조금 그래도 더 올라가면 올라가는 거고, 어, 한번 좀 그래도 음, 싸게 살려고 노력을 할 필요가 있고, 기존 주주분들은 어, 축하드리고, 그리고 조금 더 흔들릴 때 어, 수량을 늘려가는 그런 방식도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어쨌건 요 내용은 이차전지 관련주를 보유하고 있지 않은 음, 한 주주가, 아, 한 개인 투자자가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그 점 참조하셔가지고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